네, 추운 겨울에서 따뜻한 봄으로 바뀌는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아무래도 건강관리에 신경 쓸 수밖에 없죠.
네, 맞습니다.
네.
오늘 환절기 건강 고민 김남주 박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수십 년간 쌓아온 상담 경험을 한방 지식과 접목해서 건강 고민을 해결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는 김남주입니다.
평소에 면역력이나 건강 강화를 위해서 어떤 점들에 주목하면 좋을까요?
미병 상태에서 예방해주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네.
미병 상태란 질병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은 상태를 말합니다. 인체, 생명활동에 대한 종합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우리 몸의 건강은 혈액, 진액, 정과 오장의 역할을 통하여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네, 혈액은 뭐 당연히 중요하다는 게 이해가 가는데요.
네.
이 진액과 정 같은 경우에는 뭔지 잘 모르겠거든요. 혈액, 진액, 또 정의 관계가 궁금합니다.
인체가 생명활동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유형의 물질을 크게 혈액과 진액과 정액으로 나누는데, 혈액은 간에 저장했다가 심장으로 올려보내면 심장은 이 혈액을 폐를 다녀오게 합니다.
음.
폐에선 들숨으로 산소를 마시고 날숨으로 이산화탄소를 뱉습니다. 다시 심장에 오면 심장은 이 혈액을 전신으로 펌프를 해주죠. 동맥을 통해서 혈액은 산소, 영양, 호르몬을 실어 날려주고 체온을 유지합니다.
네.
전신을 돌면서 더러워진 혈액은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걷어서 심장으로 들어옵니다. 심장에 들어온 찌꺼기 혈액은 간으로 내려보내서 화학적으로 맑고 깨끗하게 해독을 해서 우리가 인체에 필요한 것은 흡수하고 필요 없는 노폐물은 체외로 배출합니다. 혈액이 우리 몸 안에서 병을 일으키는 물질로 존재하는 걸 어혈이라고 합니다.
음.
어혈은 지방간, 콜레스테롤 또는 혈관 안에 찌꺼기가 침착돼서 혈관벽을 좁아지게 하는 혈전, 이런 게 모두 어혈에 포함됩니다.
어혈이 뭉쳐있다 막 이러잖아요.
오예, 맞습니다.
네.
쌓이다가 이게 많아지면 어혈이 뭉치기 시작합니다. 어혈이 뭉치기 시작하면 근종, 혈종을 형성합니다.
음. 그렇군요.
진액은 정상적인 수액의 총칭으로 우리 몸에서 윤활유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조직의 생리액, 분비액, 예를 들면 눈물, 땀, 침, 점막을 촉촉하게 해주는 점액, 이거를 모두를 통틀어서 한마디로 진액이라고 그러는데, 진액이 병을 일으키는 물질로 존재하기 시작하면 담습이라고 합니다. 진액의 병리산물인 담습은 전신을 돌아다니면서 다 문제를 일으키는데, 담습이 뇌에 있을 땐 머리가 띵하거나 어지럽기도 하고 건망증이거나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이 담습을 오랫동안 몸에 갖고 있어서 나이가 먹으면 치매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담습이 코에 있으면 비염, 축농증, 코골이 이런 걸로 표현되고요. 조직세포에서 뭉쳐지기 시작하면은 물혹, 용종, 낭종을 형성합니다.
아, 진액 자체는 우리 인체에서 형성되는 아주 자연스러운 물질인데 이게 나쁘게 발현되면 담습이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옛말에 십병구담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네.
병이 열 가지가 있으면 아홉 가지는 담이 원인이다라는 말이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
정은 신장에 저장한다 그랬죠.
네.
정을 현대의학적으로 표현한다면 사백여 종 호르몬 대사의 원료물질과 난자와 정자를 얘기합니다.
네.
정이 부족하면 어떻게 되나?
음.
키 성장, 오장육부의 발육이 약간 늦을 수도 있고 임신이 얼른 안 될 수도 있고 모든 호르몬의 공급이 부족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제가 간 기능의 디테일한 것과 신 기능의 디테일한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은 혈액을 깨끗하게 해독할 뿐 아니라 근육과 혈관에 영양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간에 문제가 온 사람은 버럭버럭 화를 잘 내요.
어,
노한 감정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화가 나는 일이 있어 화를 많이 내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어떤 때 오른쪽 갈빗대에 있는 데가 뻐근할 때가 있어요.
어, 간 있는 자리가요?
그럴 땐가요?
네, 화는
오.
음.
노한 감정과 화내는 감정과 정서적으로 연결됩니다.
그렇군요. 그럼 신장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신장은 공포와 크게 놀람으로 표현됩니다.
음.
아.
그래서 이제 뭐 강도가 들어왔다든가 영화 같은 걸 보면은 공포에 시달리거나 이럴 때가 있죠.
그쵸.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소변을 지리거나
긴장할 때.
아.
팬티가 젖는 증상으로 표현될 수가 있죠.
아.
신장은 생장과 임신에도 영향을 끼치는데요. 또한 뼈의 생성과 기능에도 관여합니다.
건강과 관련된 키워드를 박사님과 함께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키워드는 기미와 주근깨입니다.
어.
기미와 주근깨는 아까 박사님이 설명해 주신 것 중에 어느 것에 해당이 되는 거죠?
간과 관련이 있습니다. 네.
간과, 네.
기미 주근깨는 멜라닌 색소가 어느 한 부분에 침착되는 겁니다. 멜라닌 색소가 고루 분포되는데 어느 약 취약한 부위에 침착이 되죠.
집중적으로요.
네.
네.
그럴 땐 기미와 주근깨가 생기는 거고, 이때 자외선을 받으면 기미와 주근깨가 좀 더 진해집니다. 어느 한 부분에 침착되지 않도록 간 기능이 좋아지고 순환을 잘 시키도록 해주는 게 기미와 주근깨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자, 두 번째 키워드는 아토피 되겠습니다. 이 아토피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기미와 주근깨가 간이라고 하셨으니까 왠지 이 아토피 같은 경우도 간과 좀 연관이 돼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가요?
예, 맞습니다.
네.
굉장히 그 학습 능력이 뛰어나세요.
음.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토피와 두드러기도 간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간에서 해독지 못한 독소가 있을 때는 아토피로 표현됩니다. 대장에 있는 뭐 유해물질, 또 균, 독소가 유입돼서 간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네.
뭐 대장에 좋은 유산균을 먹으니까 아토피가 덜해졌다.
음.
유산균 갖고 아토피를 날 수는 없지만 증상은 덜할 수 있어요.
아.
대장에서 간으로 유입된 이물질, 세균, 독소가 덜하면 심해지는 걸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것도 굉장히 관심사가 높은 네. 키워드인데요. 탈모입니다. 아무래도 요즘 생활 습관이나 유전 등 다양한 이유 때문에 고민인 분들 늘어가고 있는데요. 탈모가 진행되는 근본적인 원인이 뭘까요, 박사님?
손톱은 간의 잎사귀, 머리카락은 신의 잎사귀입니다.
네. 어.
음.
탈모가 되는 원인 중에는 두피와 두개골 사이에 담습이 정체되었을 때 음.
네.
두피까지 혈액이 산소 영양 호르몬을 공급이 안 되고 노폐물을 걷어가는 기능이 떨어졌을 때 머리가 빠지거나 갈라지거나 숱이 줄어요. 그 다음에 탈모로 진행되겠죠.
아, 신장과 관련이 있었군요.
네,
네네.
음.
옛말에 유전이라 그래요. 신기능이 떨어지는 것도 유전이거든요.
아.
음.
아버지가 신기능이 떨어졌을 때는 아들도 신기능이 떨어질 확률이 많거든요. 신장 기능이 떨어졌을 때 혈액을 생성하는 기능이 떨어지니까 공급도 부족하니까 대머리가 되는 거겠죠.
와, 전 참 놀라운 게 유전이나 스트레스 이런 것만 생각했지 신장 기능은 정말 예상 못했거든요.
음.
스트레스라든가 이런 게 없어지게 하면서 신기능을 보강하면은 가늘었던 게 굵어지고 숱이 점점 많아져요.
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간과 신장을 강화할 수 있는 혹시 음식이 있을까요?
네, 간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밀크시슬, 인진쑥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밀크시슬은 엉겅퀴라는 식물로 주성분인 실리마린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시킵니다.
아.
음.
인진쑥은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사포닌 등 다양한 생리활성 물질을 함유하며 독소를 배출하여 항염 효과로 지방간, 간염 등의 개선 효과를 발휘합니다.
음.
또 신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검정콩, 검정깨, 항산화 작용을 하는 식품들이 좋습니다. 한약재로는 산수유, 복분자, 숙지황, 삼칠 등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음식 외에도 우리가 간과 신장 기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면 좋을까요?
간 기능 향상을 위한 혈자리로 장문혈과 기문혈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음.
장문혈은 이 갈비뼈 끝나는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끝나는 지점, 여기를.
네네네네. 음, 쏙 들어가는데.
여기 안쪽을 푹 들여다보면은 여기가 장문혈이거든요.
음. 네.
여기를 쫙 눌러서 마사지를 해주고 또
어.
오.
띄었다 마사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이게 장문혈이고 젖꼭지 중앙을 쭉 내려오면은 여기 제육 늑간이 끝나는 부위가 있거든요. 이거를 오른쪽을 딱 벌리고 손을 눌러서 마사지를 해주면 좋습니다. 이게 간이 있는 위치거든요. 이렇게 누르고 전체를 이렇게 마사지 해주세요.
마사지.
음.
간 주위를.
하다 보니까 박사님 그거 생각나요.
예.
엄마 손은 약손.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쵸?
엄마 손은 약손이에요.
그렇네요.
예.
어디 부위가 아프다 그러면 엄마가 막 따뜻하게 해서 문질러주면 거기에 순환이 되니까 막힌 부분이 뚫어져요.
네.
엄마 손은 약손, 엄마 손은 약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런 느낌으로. 네.
자, 박사님이 오늘 알려주신 정보들 통해서 저희가 질병도 예방하고 또 환절기에 건강을 잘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박사님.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